이름만 베낀다고 진품의 가치까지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한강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FTV 공식 후원사 체리피쉬 한강.
안녕하세요. 묵혀둔 은밀한 지난 이야기의 오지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이야기를 새삼스럽게 다시 꺼내서 우려먹는 묵은지의 유치한 작가입니다.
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십 년이면 사람의 외모도 변하고 가치관도 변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자연의 법칙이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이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십이 년 동안 늘 한결같으신 분, 마치 방부제 같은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네, 바다가 있는 풍경, 인투더블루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박원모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방부제는 아니고요. 저도 이제 <laughs> 나이가 들었는데 많이 변했죠, 처음하고는.
다른 분에 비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예. 아, <laughs> 예.
<laughs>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예.
제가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실물로 뵙는 건 처음이에요.
네네네네. 예, 예. 그렇죠. 저도 뭐 오지 않아서 처음 뵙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묵은지를 통해서 화면에서 자주 뵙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많이 낯설지가 않네요. 만나보니까. 그것도 우리 유치한 작가님은 우리 방송 초기에 그러니까 십이 년쯤 됐겠죠. 그 당시에 저희들이 저 섬진강에서 붕어낚시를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때 월척 특급을 이틀간 촬영을 하시고 한번 우리를 도와주시러 오셨더라고. 거기를 바로 오셨는데 이제 낮에 촬영하고 야간 촬영까지 하고 밤에 자려고 이렇게 텐트에 들어갔는데 누구 발꼬락 낸지 발꼬락 냄새 때문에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그래, 범인을 찾고 보니까는 유모 피디 발에서 그렇게 <laughs> 냄새가.
그 아무래도 그 저 월척특급 하던 그 유지한 그 피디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예.
아, 그 이름 얘기해도 괜찮습니까?
아, 뭐 저, 저는 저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저, 그 신경 쓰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닮아가지고서, 예, 낯설음이 전혀 없습니다.
<laughs> 예. 예. 아, 예. 아, 그, 예, 그, 그 양반이랑 저랑 비교하지 마세요.
너무 좋습니다, 거기에. 예.
예.
지금도 나는 유재한 생, 그 피디만 생각하면은요, 그 발꼬락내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요.
예. 예, 몹쓸 인간이에요. 몹쓸 인간.
네.
예.
사실 박원모 씨를 이야기하면 낚시계의 신사 또는 모범생, 그리고 굉장히 점잖으신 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사전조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렇죠?
남에게 이 싫은 소리를 잘 못하시는 성격이신 것 같아요. 이게 어, 뭐 사소한 사건, 사고 이런 게 사실 없어요.
근데 실제로는 보면은 말이에요.
남하고의 사, 사건, 사고 이런 건 없었지만은 개인적으로 낚시하면서 이런 사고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많았었어요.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드디어 오늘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군요.
예, 뭐 그런, 그런 얘기도 물론 많이 하겠지만은 또 그다음에 이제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보면은 우리가 피를 가지고서 그 사람의 성격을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형입니다.
A형.
근데 A형은 다른 뭐 O형, B형 이런 거는 딱 한 가지예요. O형, 그냥 B형, 또 에이비형 이런데 A형만큼은 A형이 있고요. 그리고 더블 A형이 있고 트리플 A형이 있어요. 요즘 또 새로 나온 A형은 소문자 A형이 있습니다. <laughs> 제가 바로 그 소문자 A형 같아요. 성격이 보면은 굉장히 소심하고 그리고 한번 남한테서 싫은 소리를 들으면은 그걸 이렇게 곱씹느라고 이렇게 잠을 잘 못 자게 되고 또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을 갖다 나, 그 사람은 나한테 좋은 소리를 해준, 해준 거지만은 내가 그 사람을 나중에 보면 씹고 있더라고요. 혼자서. 남한테 얘기는 안 하지만은. 그런데 또 반대로 아직 카메라 앞에서 제가 울렁증이라고는 한 번 있어 본 적이 없습니다. 처음부터. 백 명, 이백 명, 오백 명 이렇게 모인 자리에서 진행을 하라 그러면은요. 너무 이렇게 매끄럽게 잘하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오. 오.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이중성이 좀 있는 걸, 이중성이 있는 거죠.
대단하십니다.
보면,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A 소문자 A형이면 그렇게 되지도 않는데. 예.
근데 그런, 그런데 사람들하고의 이런 대인관계에 있어서만은 낯가림도 굉장히 심하고요. 그리고 또 저하고 이렇게 한번 친해지면은 정말 그렇게 반갑고 좋을 수가 없지만은 친해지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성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사건, 사고를 만들래야 만들 수가 없는 그런 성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그래도 뒷얘기를 속으로만 생각하시고 안 하시는 게 어디예요?
예. 네네. 예.
지금 여기 뒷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이 여기 앉아 계시는데.
그 뒷담 많이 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조심하십시오. 그러게.
자, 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이게 성격과 혈액형별과 이 성격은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걸 <laughs> 말씀드리고 싶고, 저도 그런 나쁜 사람 아닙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빨리 진도 빨리 나가시죠.
예.
예.
<laughs> 예.
네, 오늘의 첫 순서를 준비해봤습니다.
예.
먼저 박원모, 그는 누구인가? 간단한 프로필부터 소개해 주시죠.
예. 자, 이름 박원모, 천구백오십오 년 삼월 서울특별시 종로구 필운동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공무원이셨던 선친께서 대구로 전근하시는 바람에 천구백육십오 년 대구로 이사하셔가지고 이천 년 한국경기연맹 부회장, 이천일 년 한국경기연맹 대구지부장 겸 대구낚시연합회 부회장 겸 대구 한, 한국낚시연합회 부회장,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FTV 제작위원을 하고 계시고, 이천이 년 낚시 서바이벌 출연을 계기로 신나는 내린낚시, 섬낚시여행, 바다가 있는 풍경, 인투더블루, 파도 삼십칠 점 오 도, 본투 앵글러, 원피스 소원을 말해봐 심사위원 등 다양한 장르의 방송활동을 해오고, 그렇지만 방송활동 외에는 거의 알려진 게 없으신 박, 박원모님 되시겠습니다.
정말 프로필 한번 읊다가 방송 끝나겠어요.
아, 술 먹을 뻔했어. <laughs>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니요, 대단한 건 아닌데, 뭐, 그 간단한 건데도 보니까는 좀 장황하게 읽으신 것 같네요.
예.
그냥 간단히 소개도 될 것 같은데.
아, 저 좀 놀랬던 게, 그 고향이 저, 난 당연히 경상도인 줄 알고 계셨는데,
예, 예. 예,
네, 의외예요.
알고 계셨는데,
예, 예.
서울에서 태어나셨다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 화면에서도 보면은 이제 사투리를 좀 많이 쓰잖아요. 뭐 대구에서 벌써 오십 년을 넘겨서 제가 아홉 살에 와- 초등학교 삼 학년에 대구에 왔으니까. 음, 음, 음.
네, 그러면 언제부터 낚시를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어, 낚시는 원래 제가 뭐 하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네.
사실 낚시라는 걸 내가 이제 이십 대 후반에 이렇게 이제 첫 직장에 발령을 받아서 가니까는 그 이제 제일 인원이 제일 많은 곳이 보니까 산악회.
예.
그 다음에 낚시회는 한 십여 명 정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많은 곳이 이제 테니스회가, 또 젊을 때니까 테니스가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저도요.
예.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 가입하기는 테니스회에 먼저 가입을 했어요.
음.
했는데 그 제 직속 상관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실장님께서 정말 무지무지한 낚시광이에요. 이분은 어느 정도 광인가 하면은 그 우리가 추석 명절 되면은 이제 아침 모여서 차를 모시잖아요.
예.
그러고 나면은 이제 집안 식구들하고 같이 뭐 음식도 나눠 먹고 뭐 얘기도 하고 또 이제 이러고 아니면은 이제 어른들 찾아가서 인사도 드리고 뭐 이렇게 지내는 게 명절이잖아요.
예.
그죠?
그게 명절이죠.
예, 그런데 이분은 추석에 아침에 자기 집 차례만 딱 끝나고 나면은요, 바로 이렇게 낚시 짐을 싸가지고서, 그때 벌써 그 한 삼십 년 전이니까 그 당시에 물이 얼마나 맑았어요.
예. 예.
물도 많, 맑고 고기도 굉장히 많았단 말입니다. 그, 예, 그분이 이제 하루는 하는 얘기가 그 추석날은 아마 못 올 것 같고, 나는 추석날 가면은 그날도 밤낚시도 하고 이제 그 다음 날까지 거기서 낚시를 하니까 그 다음 날 놀러 한번 오라고 그러는 거예요.
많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한번 가봤더니만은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이런 잉어들을 여러 마리를 갖다 잡아가지고서 넥타이를 맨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아가미 사이로 <laughs> 줄을 넣어가지고서 뒤에 여기
그렇죠. 이제, 예. 예. 워낙, 그렇죠.
어떻게 매요, 넥타이를? 그걸 가지고.
아가미 사이로
아가미 사이로 이제 이게
네.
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줄 넣죠.
네.
넣어가지고 뒤에다 여기 그 보면은 지느러미 제일 위에 가장 으신 뼈가 있어요.
네. 네.
거기다가 요래 한번 묶어가지고서 다시 요쪽 아가미로 줄을 빼내는 거야. 그래가지고서 입 앞에다가 이렇게 그 줄을 딱 묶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해놓으면
어.
예.
도망을 절대 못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몇 마리를 해놓고 나한테 그걸 한 마리 주더라고요. 주, 그걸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낚시 광이셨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낚시에 들어라도 아니고 낚시에 가입 좀 하지. 이게 저한테는 그렇게 큰 압력으로 들리는 거예요, 나한테는.
거의 전문용어로 밑밥을 던지는 거네.
<laughs> 그렇죠.
근데
<laughs>
그러니까,
딱
입질하게끔.
예,
무셨네요, 그거를.
예.
예.
입질을 하셨네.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낚시에 가입을 했어요.
예.
하고는 이제 그때는 이제 그라스대가 이제 그라스 낚싯대가 처음 나올 그런 시기였던가 봐요.
예.
그때 제가 사기는 이제 대나무 낚싯대 샀어요. 그리고 이제 세칸대도 기, 세칸대도 굉장히 무겁고 길어요, 그때는. 대부분 보면은 두 칸대 아니면 두 칸 반대. 지금은 보면은 뭐 다섯 칸대도 쓰고 막 사람들이 이러지만은.
칠 점 오 칸도 있는데요, 지금.
그럼요.
예.
이거 예전에는요, 세 칸대 그러면 아, 대가 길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칸 반, 두 칸 요거를 이제 두 대를 사가지고서 이제 어, 낚시회를 따라다녔죠. 영천이나 경산 쪽으로 이렇게 예, 낚시를 가는 거예요.
경상 그쪽이고. 예.
영천이라 그러면은요, 단위 면적당 저수지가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많은 곳이 영천입니다.
경상 그리고 그 앞에, 예, 그 옆에 경산도 그렇고.
그렇죠.
예.
경산도 마찬가지예요. 그만큼 많은 곳이죠. 그렇다 특히 큰 저수지는 없어요. 그죠? 이런 것들이 수백 개의 저수지가 있으니까 정말 매일 가도 일 년 가봐야 다 한번 못 돌아다닙니다. 저수지를 갔다가. 그렇게 많은 저수지에다가 물 맑죠, 고기 맑죠, 고기 많죠. 이러니까는 그럼요.
그 시절은 오해 안 됐으니까. 예.
그렇게
낚시인들에게 굉장히 천국이네요, 그곳이.
그렇죠.
민물낚시 천국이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그곳은.
또 좀 듣기로는 사모님께서 또 사기를 또 당하셔가지고 또 음.
예. 예, 예,
개인이 또 이제 부군으로 해서 또 각고한 노력을 하셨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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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이제 그 우리 집사람이 자기를 당한 건 아니고, 그 이제 집사람이 하긴 했지만은 나하고 상의를 해가지고서 어느 회사에다가 이제 투자를 하자 이렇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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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적은 돈이 아니에요.
예.
그때 그 투자하는 돈이
어,
음.
한 사억 한 오천만 원 정도를 갖다가 이제 그 예, 투자를 했어요.
와, 사업, 어,
그 처음에는 이제 집사람은 좀 많이 하라 그랬는데 내가 말렸어요.
예,
그러면 안 된다. 일단 그 당신이 생각하는 거에 반만 하고 그러고 지켜보다가 한 번 더 기회가 되면은 그때 다시 또 더 하면 되니까 좀 줄이자 이래가지고 반만 했던 거예요, 사실은.
예,
이제 애들 엄마는 이걸 한 번만 더 잘하면은 애들한테 정말 잘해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던 거지. 음. 그거는 정말 하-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공무원들, 퇴직 공무원들 돈은요, 먼저 본 사람이 임자예요, 그거는요. 근데 그런 걸 갖다가 좀 간과하고 그냥 그게 또 이래 한 번 해서 아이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손해보고 말아야 되는데 그걸 또 개인적으로 차용증을 받고 빌려, 차용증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나중에 되니까는 휴재 조각이더라고, 그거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래서 그 돈은 뭐 싹 다 날리고 그렇게 말았습니다.
저희가 아는, 예,
퇴직금 관리를 정말 잘 하셔야겠어요. 지난번에 처음에 송기섭 씨 모시고도 네.
저희가 아는 그렇죠. 예.
퇴직금 날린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분이 말씀하신 맞죠. 맞아요. 그분이 말씀하신 그거지.
예.
네.
예, 저, 태, 퇴직금은 내 돈이 아니다.
나 근데, 근데 퇴직금은요, 나는 지금 저는 저 이십 년을 그 국민이 포함해서 이십삼 년을 늦게 근무를 했어요.
<laughs> 예,
그래서 나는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거든요.
예,
그 지금 나는 그 공무원 연금을 받기 때문에 지금 우리 또래 사람들이 이제 지금 퇴직을 막 하고 있거든요.
예, 이십 년 근속, 예, 예,
근데 이 사람들하고 나하고 퇴직금을 비교하면은 차이가 많이 나요.
차이는 많이 나지만 나는 그 사람들이 하나도 부럽지가 않은 거예요. 나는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국도 이상의 큰 길은 안 가본 길이 없습니다. 다 다녀봤어요. 또 해안길 길은요, 골목골목 안 가본 길이 없습니다. 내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섬, 좋다는 섬들은 안 가본
음,
맞아요.
섬이 없어요.
대단하시다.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지금 나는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빨리 죽어도 크게 여한이 없을 사람이에요. 내가 돈을 좀 지금 적게 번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렇게 뭐 내가 후회하거나 절대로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하신데, 그렇게 하시는 게 또 저희 방송에 한번 일조를 하셨잖아요. 방송 출연하시면서 안 가보신 데도 없으시고, 못 가본 섬도 없으시고, 예.
그렇죠. 당연히 그거는 그럼요. 방송 때문에 제가 그렇게 된 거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왕 말 나온 김에 저 자료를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지금까지 저희 방송 출연하셨던 내용을 간략하게나마 정리한 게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같이 한번 보시면서 얘기 좀 나누시죠.
아유, 저도 보고 싶네요. 오래간만에 한번.
예.
예, 예.
낚시 서바이벌인가요?
예, 저게 지금 저 첫 출연하신 거죠? 낚시 서바이벌 방송으로.
그렇죠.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음, 어, 대구 경북 경기연맹 지부장 박원모입니다.
예.
에, 우선 우리 저 초대해 주신 우리 송프로님과
아, 저희가 지금 어딘가요, 지금 저희가?
저게 이제 그 서산, 아마 그 서바이벌 한 삼 편째이실 분데,
또 우리 현지 여의도 위로 쭉 올라가면 그런 데가 들어 있을 거라, 그죠?
아, 저 나오시네요.
지기 때 그럴 때 입질이 집중이 되고, 그리고
그 서, 예, 서산에서 아마 있었, 있었을 때.
어,
날이 어두워지면 참붕어가 잘 안
수염이 없으신 모습이네요.
그렇죠.
떴더라고요.
<laughs> 예, 저 때는 수염을 안 길었으니까.
십이 년 전인가요, 저게 그러면?
예, 그렇죠.
<laughs>
십이 년 전에.
아, 방송에 대한 그 당시 그때 그럼 밤낚시 하신 거네, 지금 저기가?
음.
예.
그렇죠. 밤낚시 하면서 이제 뭐 같이.
예. 어.
예.
이창수 씨도 그때 처음 출연하신 거죠?
어, 저희들 대구 경북
소개하신.
이창수 씨가 우리 경기연맹 회원이었어요.
어, 저
<laughs>
오,
소개로.
그래서 이제, 어, 내가 갈 때 이제 같이 가자고 그래서 이제 같이 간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저분도 저 방송이 첫 방송이었고.
어.
예.
바로 발밑에서 왔네, 지금.
아, 이건 또 Something Special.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생겼어요.
그 저분이 이제 그 이장님, 우왕 이장님이시고.
예, 좀, 예. 이장, 어, 저희 금오도인가요?
네네. 아니, 아니, 금오도.
아, 저 여수 거기 금오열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금오도에 이제 거기 그 우왕리에 이장님이세요.
어.
그리고 저, 저 지금 낚시하는 포인트가 이장바위라는 곳이에요.
아.
저분이 낚시를 매일 저기 와서 낚시를 하, 하기 때문에 이장바위라는 별명이 붙은 곳입니다.
저 이천이 년 저게 십이월 방송인데, 그럼 이때 서바이벌을 이제 접으시고 이제 이걸로 들어오신 거죠, 이게?
어, 예.
어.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바다 낚시 쪽을 좀 보이셨네요.
예, 그렇죠.
예.
그것도 원래 또 민물보다는 그 바다 낚시를 많이 또 좋아했고, 어,
예.
음,
그랬으니까.
아, 이제 또,
이거는 이제 섬낚시 여행이죠.
아, 섬 낚시 여행.
예.
그러니까 섬싱 스페셜 이후에 이제 바로 비슷한 컨셉으로 이제 섬 낚시 여행을 아예 본격적으로 가시는 거네.
예, 그렇죠. 이제 그 같은 컨셉인데, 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바다 낚시로 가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렇습니다.
어,
어, 섬낚시 여행
예, 예.
저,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저 때가 이제 낚시와 여행을 접목한 게
박원모입니다. 사량도 어, 행정구역상
네.
저 프로그램이 시작했던 걸 봐요, 저는.
경상남도 통영시에 속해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아름다운 섬들을 봅니다.
예.
근데 또, 어, 또 갑자기 또 이게 내림 낚시로도 이,
내림 낚시로 왔어요.
예. 그래서 이전 또 민물이죠.
제가 또
어,
예.
그 내림 낚시를 보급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떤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내림낚시를 보호방은 아니고요.
네, 네.
내림낚시를 이제 사실 내림낚시 저게 경기낚시라 그래가지고 내, 내림낚시라는 이름을 쓰질 않았습니다. 이제 그렇지 경, 경기낚시라 그래가지고서 중국에서 유행하던 그런 낚시예요.
당시에는 중축 낚시 뭐, 예,
저 낚시를 가져오신 분은 따로 계시고
예,
음,
또 저 낚시의 이론을 정립하신 분은 저기 계시는 이갑철 씨예요.
예.
그런데 이갑철 의원님이 그 당시에 이제 그 낚시 서바이벌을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어 실제로 그 민물 낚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어.
그 저, 저 내림 낚시를 갖다가 진행할 수 있는 사람이.
음.
자, 지금은 이제 바, 바다가 있는 풍경, 박원모 님의 지금 대표적인 프로그램.
예. 그렇죠. 예. 예.
어,
지금은 아주 한 이십 명밖에 안 되고.
저, 음,
저 때는 뭐 옛날 생각, 저거 보시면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그럼요.
<laughs> 예,
저 때는 이제 제가 섬, 저 바다에 있는 풍경을 시작했을 때가 이제 오십 대 초반이거든요.
예.
오십 대 초반. 그러니까 뭐 지금 생각하면은 저 때, 저 때는 아주 젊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어,
좀 싱싱했어요. 사실은 그 섬낚시 여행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십 대 후반이고,
야. 그 이후로 이제 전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게 좀 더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인투더블루.
뭔가 세련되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저도, 저도 사실은 이 프로그램이 제일 재미는 있었어요. 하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은 역시 이제 바다가, 바다가 있는 풍경.
네.
어, 저게 지금, 어,
오, 입질이 왔는데요?
예. 저게 아마 가거도일 거예요.
이게 제가 지금 여기 화면 나오는 건 마지막 편인 거죠, 지금 인투더블루.
뭐가 걸린 거죠, 저거에?
예.
감성돔이죠, 저게.
어, 이, 야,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었어요?
어, 저거는 이제 낚시 전문 프로그램이에요.
네.
이제 갯바위에 시작을 해서 갯바위에서 끝나는 그런 프로그램.
음, 갯바위 전문 프로그램.
음,
예, 아까 같은 프로그램은 이제 섬을 전체 여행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예. 인투더블루를 뒤로 이어서 이제 나온 게 파도 삼십칠 점 오 도.
그렇죠. 예, 파도 삼십칠 점 오 도.
예. 이택상 프로랑 같이 하신 거죠, 이게?
예, 이제 이게 이태상 프로가 한편하고 또 제가 한편하고.
예. 예. 오.
예, 이태상 프로하고도 사실 인연이 굉장히 깊습니다, 내가.
오.
그 뭐 그런 얘기 할 기회가 있을지는 모르지만 또 제일 좋아하는 낚시인이고요, 제가 또.
음. 그렇게 동행 출조를, 아, 마-, 맞네요. 이택상 프로 같이 계시네.
예, 예, 그 첫 편이에요, 저게.
예.
첫 편이고.
오.
마지막 편도 만재도에서 이태상 프로하고 같이 했었고요.
아, 예.
두 분이서 경쟁도 굉장히 심하시지 않았나요?
뭐 그렇게 뭐 경쟁이라고까지는 뭐 서로 이렇게 같이, 예, 그렇죠.
그래서 은근한 경쟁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낚시를 같이 하게 되면은, 예, 이제 그럴 수는 있지만은 사실은 같이 한 프로는 첫 편하고 마지막 편밖에 없었어요.
낚시하다 보면 그렇게 될 수 있죠. 예. 어,
음,
그 이외에는 다 따로따로 이제 내가 한 편, 저게 아마 만재도인 것 같아, 내 보니까.
어.
알게 된 동기도 정말 좀 우습습니다. 저거는 이제, 저, 저게 이제 마지막에 좀 본토 앵글러.
자, 이제, 예. 본투 앵글러죠, 이게.
네.
이게 앞에 프로그램과 좀 제가 보기 비교된 게 이제 약간 자전적이에요.
예.
본인이 또 내레이션을 하셨어.
그렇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이게, 이게 또 느낌이 새롭게 또 오더라고요. 앞에 하던 그런 약간 어떤 정형화된 프로그램인데, 예.
예, 예. 예, 예.
가거도네요.
그렇죠. 예. 가거도 가서 이제 두 편만 한 그 프로그램이에요, 저거는.
아니, 근데 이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었어요?
저도 이제 낚시 프로그램인데,
모르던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엔 저주받은 걸작이에요.
<laughs>
<laughs> 아는 사람들이 없었죠, 별로.
아, 지금
<laughs>
예, 예,
팀장님이랑 피디님들도 모르신다고 <laughs> 지금 말씀을 하시는데
예. 그 저게 이제
이 프로그램은 상대적으로 별로 뜨지 않은 프로그램인가 봐요.
뜨지 않은 게 아니고 두 편밖에 안 했기
그러니까 오래 못했죠.
아,
때문에 기억을 잘 못할 거예요, 아마 사람들이.
예. 예.
저
네.
시작하려다 말았으니까.
프로그램을. 예, 예.
<laughs>
왜 두 편만 하다가 끝난 거예요?
아니, 저, 뭐 저는 시작하다 만 건 아니고, 이제 두 편을 계획을 했어요.
네.
이렇게 저한테, 예, 정기적인 그런 프로그램이 그때 없을 때이기 때문에 너무 오래 쉬는 것 같다 이래가지고서 이제
아, 애초에요? 음.
아, 감 떨어지기 전에 한번, 예.
그, 예, 그렇지. 감이, 나- 낚시라는 건 감이거든요.
아, 뭐, 불과 일 년 전 얘기인데, 자, 어, 예. 아주 잘 봤습니다. 뭐, 간단하게 보고자 한 건데, 예.
<laughs> 아, 예. 그래, 좀 저도 오랜만에 보니까 정말 새롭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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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빠르게 봤습니다. 뭐, 보니까 감회가 새로워요.
예. 예.
예.
그러게 말이면 저도 그렇습니다.
근데 아까 막 제가 초반에 말씀하신 방부제라고 하셨는데, 방부제 맞네요.
예. 예.
뭐, 하나도 변하신 게 없어요. 수염 있고 없고의 차이밖에 없어요. 예.
그렇습니까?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가족들이 굉장히 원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나는 지금도 이렇게 그, 그때를 생각하면은 등에 식은땀이 날 정도니까 위험한 정도가 아니죠.
예.
애는 벌써 이렇게 다 내려갔는데 김을 밟으면서 미끄러지면서 했잖아요.
예. 예.
우리 집사람은 그냥 날아버리더라고요. 이렇게 앞으로.
어, 당시 김, 김 피디는 왜 그랬대, 근데?
했으면은 그 친구가 좀 이렇게 하다가 뭔가 잘 안 되면은 이런 게 좀, 그렇죠.
예. 자기 성질 못 이기는 그런 스타일.
좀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예.
사람들 다 있는데, <laughs> 온 동네 사람들 다 왔는데.
아이, 그 면장님하고 <laughs> 온 동네 사람 다, 있- 다 왔는데 그러니까 내 머리하고 막 하얘지는 거예요.
뜻하지 않게 들리는 각종 오해와 소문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네네. 아침에 문자로 안 했습니까? 오늘부터 나오지 마십시오. 이렇게 문자가 가면요. 거길로 그 사람은 정리해고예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저 다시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다. 무슨 얘기인지요? 도대체, 도대체가 내가 아직 한 번 들어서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